IRP 개인형 퇴직연금 계좌를 해지하기 전에 꼭 확인해야 할 세 가지 포인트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걸 놓치면 세금 폭탄 맞을 수 있으니까 끝까지 집중해주세요. 첫 번째, 과세제외 금액입니다. 자기부담금 중에서 소득세액 공제를 받지 않은 금액은 과세되지 않아요. 하지만 이걸 증명하려면 연금보험료 등 소득세액 공제확인서를 제출해야 합니다. 이 서류는 세무서나 홈택스에서 발급받을 수 있어요. 계좌 해지뿐 아니라 연금 개시 신청 시에도 꼭 제출해야 합니다. 두 번째, 부득이한 사유입니다. 사망, 해외이주, 요양 같은 소득세법상 사유가 해당돼요. 이 경우 계좌를 해지해서 일시금으로 받아도 연금으로 수령한 걸로 간주돼서 연금소득세가 적용됩니다. 더 좋은 건 금액과 관계없이 무조건 분리과세가 된다는 점이죠. 세 번째, 연금 수령 요건 충족 여부입니다. 조건은 만 오십오 세 이상, 가입기간 오 년 이상입니다. 다만 퇴직금이 입금된 계좌는 오 년 조건이 면제돼요. 요건을 충족하면 계좌 해지 전에 연금 개시 신청을 하고 해지하면 그 해의 연간 연금 수령한도 내 금액은 연금소득세가 적용돼서 세금을 줄일 수 있습니다. 한도를 초과한 금액은 퇴직소득세나 기타 소득세가 적용돼요. 자, 오늘 내용 정리해 볼까요? IRP 해지 전에 꼭 확인해야 할 세 가지. 과세 제외 금액, 부득이한 사유, 그리고 연금 수령 요건 충족 여부. 이 세 가지를 챙기면 세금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